네, 최근 이스라엘의 카타르 공습을 두고 국제사회에서는 국제법 위반이다, 그리고 카타르의 주권을 침해한 행위다, 이런 비난 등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전에 미국도 빈라덴을 숨겨줬던 이 파키스탄 영토를 공격한 바가 있었고, 이 밖에도 테러리스트를 숨겨준 나라를 공격한 경우들이 꽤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실제로 존 스펜서 교수도 이번 공습에 대해서 국제법적으로 정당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국제법 위반이라는 겁니까? 아니라는 겁니까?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제 미 육사 그 시가전 전문 교수 스펜서 교수가 이제 기고 칼럼을 냈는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유엔은 틀렸고 이스라엘의 공습은 정당하다, justified라고 얘기했는데 그 근거가 이런 겁니다. 유엔 안보 결의안 1368호와 1373호에 의거해서 국제법적으로 정당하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 유엔 안보리 결의안 1368호는 뭔가? 그거는 과거 9.11 테러 공격 이후에 채택된 대테러 결의안으로서 테러리즘을 국제평화의 안전에 대한 위협을 규정하며 테러에 대한 자위권을 인정한다고 했습니다. 이 키워드가 자위권입니다. 또 후반부에 설명해 드리겠지만 자위권을 인정하고 전쟁 행위로 간주한다는 얘기고요. 그 1373호는 테러 활동을 금지해야 하는 각종 그 세부 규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테러범 은닉, 테러 자금 차단 등 각국의 구체적인 세부 규정이 이제 밝혀져 있는데요. 고로 유엔 51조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자위권 행사에 관한 뭔데 무력 행사에 관한 국제법적 구성요건이 있습니다. 앞서 1368호는 테러 행위는 단순 공안 치안 문제가 아닌 전쟁 행위로 간주해서 자위권 행사에 관한 51조를 발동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말씀해주신 이 유엔 안보리 결의안들에 따르면 이 하마스의 테러 행위가 이제 전쟁 행위로 규정이 되는 거고, 그리고 카타르도 안보리 결의안을 위반을 한 게 되는 거니까, 그럼 이스라엘이 행사한 이 자위권은 정당한 게 맞았네요.
그렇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10월 7일 학살 주범 책임자인 하마스는 테러 지정 세력으로서 하마스 정치 수뇌부가 은닉한 카타르는 유엔 안보리 1373호 위반이므로 이스라엘은 1368호와 1373호를 근거로 유엔 51조 자위권 조치를 발동해서 테러 지정 세력인 하마스 수뇌부를 표적 타격하는 것이죠. 그 카타르 도하 지역에서 고로 국제사회 유엔이 주장하는 국제법 위반 주권 침해는 성립할 수 없다라가 이제 정답이고요. 그 앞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 미국은 어떠냐? 그 과연 이제 빈라덴 했을 때 동일한 유권 해석으로 집행을 한 겁니다. 파키스탄, 그 미국의 동맹국이었죠. 당시 은신한 빈라덴 테러 지정 세력이죠. 유관정부 협조 없이 직접 타격, 이른바 이걸 다이렉트 액션이라고 그래요. 직접 타격한다고. 그래서 Navy SEAL을 보냈죠. 그래서 당시 파키스탄 주권 침해 논란은 없었고 UNSCR 1368호, 1373호를 그대로 적용해서 충실히 법과 원칙에 따라 집행한 거고, 그거랑 요거랑 똑같다. identical하다라는 게 이제 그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근데 이런 국제법적 정당성 논란과는 또 별개로 이 아랍과 이슬람권에서는 카타르 도하에서 이번에 또 긴급 정상회의를 열었다고 하는데 여기서 아랍 통합군 창설 이야기까지 나왔다고 해요. 근데 이것도 뭐 이스라엘에 대응해서 뭔가 하려고 하는 거겠죠? 구체적으로 뭐 어떤 이야기가 오간 겁니까?
그러니까 지난 금요일 날 이제 긴급 정상회담을 했죠. 그래서 50개국인가 60개국이 다 모였다고 하는데 유엔과 동일하게 이제 뭐 국제법 위반, 주권 침해 행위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과 외교 경제 관계를 재검토해야 한다. 유엔 회원 자격을 정지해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이제 규탄이 나왔는데 터키도 이런 주장을 했어요. 군사 모험주의가 역내 안정을 깨뜨린다. 이스라엘 지칭해서 이스라엘이 지금 군사력을 지금 팽창주의에 가고 있다라고서 등등 이렇게 성토를 했는데 실질적인 조치가 없고 유일하게 우리가 들어줄 만한 게 뭐냐면 이집트가 나섰습니다. 이집트가 나토와 같은 아랍 통합군 주장을 했는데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초대 사령관은 누가 하냐? 이집트가 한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각 지역은 부사령관은 각 해당 것들이 하고 우리가 총괄사령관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그냥 주장만 이제 있었는데 그 외신 보도를 보니까 그 해당국 60개국의 그 주재 그 외교관들이랑 이제 외신 기자가 취재를 했더니 이런 얘기를 합니다. 통합군 창설이 이스라엘에 대한 선전포고를 비칠 수 있으므로 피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막 세게 하고 수면 아래에서는 이스라엘 눈치를 보는 약간 이런 어떤 성토대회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은 없고 그냥 자기 개인 일기장에 쓴 거를 그냥 낭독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수면 아래에서는 야 이스라엘 야 이거 선전포고를 비칠 수 있으니까 하지 말자라는 게 이제 주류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보면 좀 한번 또 공습을 당했으니까 카타르도 면을 세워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지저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와 반대로 이제 미국이 전혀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카타르를 공습한 직후에 이제 언론에서는 미국도 이스라엘을 뭐 비난한다 뭐 이렇게 보도를 많이 했었는데, 근데 최근에 미 국무장관인 마르코 루비오가 이스라엘을 방문해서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거를 명확하게 다시 또 이렇게 보여줬다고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루비오 국무장관이 입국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로. 그래서 네타냐후 총리하고 공동 기자회견을 했는데 당연히 1번 질문은 도하 공습에 대한 평가죠. 여기에 대한 질문이 질의가 터져 나왔는데 당시 이제 루비오 장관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협상 과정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모르겠다. 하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 그 본질은 뭐냐? 모든 인질이 귀환, 하마스는 제거돼야 된다. 이른바 기승전 하마스 제거 인질 귀환의 방점이 찍혀 있다는 것이죠. 그걸 신경 안 쓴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해당 기자회견은 거기서 이제 마무리됐는데 그 같은 날 저녁에 어떤 행사에 참석했냐면 이스라엘의 그 순례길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개방하는 그 식장 행사에 루비오 국무장관이 참석을 해서 이제 찬조 연설을 했고 그 같은 자리에 네타냐후 총리와 허커비 미 주 이스라엘 대사가 같이 참석했습니다. 자, 그럼 순례길이 뭐 한대냐면 그 2000년 전 약 제2성전 시기인데 다윗의 성 유적지에서 이제 순례길이 있나 봐요. 그게 이제 실로암 연못에서 성전산 기슭까지 600m인데 이걸 다시 복원해서 이제 문화 역사학적으로 이렇게 다시 이제 정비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루비오 장관은 2000년 전 전 세계 각지에서 모여서 하나님 창조주에 가까이 다가오기 위한 그 길을 내가 여기서 서 있는 게 자체가 겸허하고 영광스럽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루비오 방문을 요약을 하면 하마스 박멸 및 인질 모두 석방 첫 번째, 두 번째, 이 행사는 그냥 단순 행사가 아니에요. 외교 행사의 모든 옵틱은 다 상징성이 있는 것이거든요. 유대 기독교 문명의 유산과 가치를 공유하는 미국과 이스라엘은 영적 사상적 동맹 관계라는 걸 대외적으로 천명한 것이죠. 그러니까 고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카타르 공습에 관한 미국의 불편한 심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이제 외신들이 혹시 싸운 거 아니야? 막 이런 약간 까십성 보도가 많이 나왔죠. 전혀 상관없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네, 근데 앞서 이집트가 아랍 통합군 창설을 이제 제안했다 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시나리오가 불가능한 이유가 이 뭐 다른 게 아니라 카타르 때문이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좀 과거로 되돌려봐야 돼요. 그러니까 2015년에 이제 오바마 행정부 당시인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우디 주도 걸프 지역 10개 국가가 이제 연맹 동맹군을 결성해가지고 후티 반군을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 등 연합군 시아파 종주국이 이란이 전략적 교두보를 확보하기 위해서 예멘에서 후티 반군을 배후에서 조종했다는 거예요. 예멘은 수니파가 다수인데 후티 반군 시아가 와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 시아파의 부흥을 외치는 청년의 종교운동인데 이게 정치 세력화되고 반란을 일으키니까 이제 사우디가 수니파 국가들이 모여서 이제 반란을 제압하러 군사작전을 벌였죠. 전쟁이죠. 사실상 2015년에 전쟁이 발생했는데 그럼 그 당시 수니파 회원국들이 어디냐면은 이제 잘 알고 있는 사우디가 주도하고요. 아랍에미리트, 바레인, 카타르까지 들어갔습니다. 카타르까지도 이제 수니파의 연합군에 들어가서 이제 후티 반군을 징벌하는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당시 어떻게 보면 후티 반군 징벌에서 실패를 했어요. 조그마한 테러 세력인데 아랍 국가가 다 모였는데 수니파 국가가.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 가지 전문가들은 한 세 가지로 짚어요. 첫 번째는 사우디 병력의 무능. 왜냐하면 사실상 사우디는 외국인 노동자를 써요. 그러니까 용병이라고 이렇게 수준 높은 용병이 아니라 그냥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군사작전이 조금 좀 느슨하고 좀 실패했다. 작전 면에서 좀 꽝이었다라는 게 일반적인 해석이고요. 두 번째가 이게 이 시기가 2015년인데 2015년 3월에 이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2015년 하반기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오바마 대통령의 이란 핵협상 포괄적 공동합의라고 JCPOA를 관철시켰어요. 그래서 이란의 대리 세력인 후티 반군을 조금 자제한다, 자극하기 싫어서 전쟁에 관해서 사우디를 이렇게 맹렬하게 지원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전쟁이 이제 패퇴했고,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 건데 그게 뭐냐면 카타르의 배신입니다. 당시에 카타르가 사우디 아랍에미리트가 후티 반군을 거점을 공격하려고 하는데 이 작전 계획을 다 넘긴 거예요. 반대로 다 이란에 넘겨서 이란 시아 그 후티 반군한테 갖다 주고 등등 해서 정보 유출과 실패가 엄청나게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격을 하면 도망가 있고 타격을 하면 도망가 있고. 그러니까 지금도 후티 반군 조그만 한 줌의 흙도 안 되는데 아직도 못 잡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2015년부터 시작된 것이고, 결국에는 IS 격퇴 명분으로 대규모 군사자산이 실패한 원인이 카타르 때문이고, 수니 시아 갈등이 사라지지 않은 가운데 통합방위군은 힘들지 않겠나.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카타르의 특징이 뭐 카타르뿐만 아니라 아랍 정서를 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시아 수니 종교 분쟁도 있지만 약간 노마드 사막에서 유목민적 기질이 있기 때문에 이 같은 국가들끼리 신의성실이 있어야 통합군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공동의 적이 있다든지. 근데 정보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 자꾸 여기서 배신 때리고 그러면 작전이 안 되죠. 그래서 안 된다는 것이고, 신의성실이 없다라는 거는 사막에서 언제든지 이제 죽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약 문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세계관은 24시간이면 끝나요. 그러니까 아무리 동맹을 맺어놔도 뒤에서 언제든지 통수칠 수 있는 그 노마드 정서가 있고, 그 다음에 국가끼리 신의성실이 없기 때문에 통합군을 마련할 수가 없어요. 통합군을 하려면 정보 공유가 제1순위인데 그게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요번에 이집트가 얘기한 거는 본인의 희망사항을 지금 얘기했다라고 다들 평가하고 있는 것이고, 그 해당 외교관들도 거기에 큰 가중치를 두지 않는 거다. 그 카타르와 그 아랍의 정서 이 두 가지가 이제 결합돼서 이제 통합사령군은 안 된다라는 게 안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아니 근데 카타르는 수니파 국가잖아요. 근데도 이 후티한테 정보를 흘려서 오히려 이 같은 이 수니파 걸프 연합국들을 이렇게 실패로 이끌었다는 건데 이 수니파 국가들이 엄청 싫어할 것 같은데요. 뭐 실제로 카타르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한 거는 없습니까?
그러니까 2015년부터 이제 갈등이 노정돼서 전쟁이 졌다기보다는 작전에 실패했죠. 그래서 2017년부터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수니파 국가는 카타르와 외교 관계를 단절합니다. 그리고 영공도 들어오지 말라고 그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오일도 끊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좀 외교적 제재를 했죠. 엄청나게 가했습니다. 명분은 이렇습니다. 테러 지정 세력인 수니파 극단주의 세력인 무슬림 형제단, 그러니까 하마스의 어떻게 보면 umbrella 그 어떤 모처입니다. 본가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수니파 계열의 ISIS 등을 카타르가 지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수니파 국가는 그 당시 2015년 10년경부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왕정 국가들은 대부분 수니파가 이제 맹주지 않습니까? 근데 아랍의 봄 이런 이 테러 세력이 이제 정권 붕괴 공작을 벌여요. 그래서 테러 세력을부터 이제 약간 절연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다가 카타르가 계속 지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건 내 정권의 위기를 느끼기 때문에 왕정 국가들이 그래서 이제 이런 조치를 한 것이고, 그래서 이제 카타르 완전 국교를 이제 떼버린 것이죠. 그런데 지난 바이든 행정부 2023년 3월에 사우디와 이란이, 그러니까 사우디가 수니파, 이란이 시아파가 국교 정상화를 하면서 이제 카타르도 같이 이제 해빙 무드를 갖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히스토리가 좀 있다라는 걸 좀 상기해 줄 필요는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카타르는 수니파나 뭐 시아파 이렇게 가리지 않고 외교를 하고 또 이제 미국과도 관계를 유지하고 심지어 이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이 휴전 중재 역할도 지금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뭐 박쥐 같은 역할이기도 하지만 일각에서는 다자 외교다 이렇게 긍정적인 평가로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다자 외교가 아니라 이슬람 세계관에 이제 입각해서 한 관련 있는 그런 행동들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시아 수니 대결을 좀 우리가 좀 먼저 집중적으로 보고 이제 확장을 해나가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중동 그 Media Research Institute라고 미르미가 있습니다. 여기 창립자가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제 연구한 자료가 있는데 결론이 이렇습니다. 수니파와 시아파의 대결의 본질은 뭐냐면 일단 시아파의 어떤 종교적 그 종말론, 이 신학 체계가 이렇습니다. 시아파 종말론은 12이맘이 강림을 위해서 이도교를 모두 학살해야 돼요. 복속시키든지. 그래서 테러를 저지르는 거예요. 왜? 이슬람을 개종하지 않으면 뭐 죽음 아니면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게 이제 테러의 어떤 극단주의적 형태인데 그게 시아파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아파 종말론을 국시로 삼는 나라가 바로 이란이에요. 그래서 이란의 군대도 이슬람 혁명 수비대 아닙니까? IRGC. 그러니까 국가 존재 자체가 이 이슬람 혁명을 위해서 창설된 국가예요. 그러다 보니까 12이맘이 강림할 때까지 약간 좀 그들만의 종말론이죠. 그때까지 우리는 이도교를 다 척살해야 돼. infidel을. 그게 이제 시아파고 가장 강력한 약간 테러의 어떤 이론적 토대를 마련하고 있는데 수니파 국가인 카타르는 왜 그러면 이란과 협력 관계를 유지하느냐. 그러니까 수니파도 다 이게 평화로운 게 아니야. 수니파도 그 한 분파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극단적인 종파가 있는데 그게 바로 와하비파, 와하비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와하비파와 와하비즘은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냐? 사우디하고 카타르에 근거를 두고 있어요. 수니파 안에. 그러니까 현존하는 이슬람 극단주의 중에서 가장 또 이쪽 부분에 가장 센 놈들이죠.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어떤 세력이냐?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알카이다가 이쪽 계열이에요. 그 와하비즘 계열이고 무슬림 형제단, 하마스, IS 등이 여기에 속하죠. 그러면 이들이 어떻게 서로 투쟁하다가 이렇게 협의가 됐냐면, 강도면에서는 그 와하비즘 같은 건 현존 세계에서 이제 이슬람 제국을 건설하자. 그 칼리프죠. 하지만 시아파 종말론은 조금 그들의 어떤 재림 예수가 내려올 때까지, 12이맘이 내려올 때까지 우리는 학살해야 돼서 조금 더 강성이에요. 둘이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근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사우디는 사우드 왕족하고 와하비 성직자랑 결합해서 만든 나라예요. 그러니까 서로 우리가 왕정 정치는 우리 할 테니까 종교는 너네가 담당해 해서 이렇게 상생하는 관계로 갔다가 아랍의 봄이 발생하면서부터 테러리스트 세력이 터지고 아 이게 왕정이 뒤집힐 것 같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단절한 겁니다. 그래서 사우디는 그래서 이 극단적인 와하비즘 계열을 갖다 척상을 합니다. 그게 MBS의 그 유명한 사건이 있죠. 형제들의 왕자의 난이라고 호텔에 다 불러들여가지고 그냥 척살을 해버렸는데 그 왜 그랬냐면 그 왕자들이 자꾸 이 와하비즘 테러리스트를 지원을 하는 거예요. 재정 지원을. 알카에다의 빈라덴도 사실상 사우디 왕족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을 이렇게 제거를 해가는 과정에서 좀 잔인하게 했죠. 팔다리 다 잘라버리고 막 이렇게 해서 이제 MBS가 이제 악명 높은 이제 군주라고 이제 소문이 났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와하비즘하고 단절하기 위해서 정권의 안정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이고 그럼 이 두 세력이 어떻게 통합이 됐냐? 사우디가 와하비즘을 포기하다 보니까 남은 게 카타르죠. 그러니까 카타르가 시아파하고 수니파의 그 연결고리 역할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우디가 좀 과격하게 표현하면은 수니파 테러리스트, 와하비즘 그쪽 계열 테러리스트를 무슬림 형제단, 알카에다, IS를 계속 지원을 해왔어요. 오일 머니로. 근데 이게 단절이 되면서 이제 자금책이 없죠. 카타르가 내가 해결해 줄게 하면서 이란이랑 결합을 시킨 거예요. 그 중간 관리자가 바로 카타르죠. 왜냐하면 카타르는 우리는 아직도 와하비즘이 우리 종주 세력이야, 우리 기본 신학이야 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마지막에 그래서 사우디랑 사이가 이제 멀어진 거고 서로 이렇게 된 것이고 카타르가 사실상 이들에 대한 법률적 약간 우리로 치면 약간 김앤장 로펌 같은 역할도 하고 국제사회 외교적인 방어막도 제공하고 그다음에 금융도 지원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시아파 이란과 카타르 수니파가 그 결합이 이루어진 것이지 이게 무슨 현란한 무슨 뭐 다자주의 외교 이런 건 아니라 이슬람 종파에 맞는 그 세력 대결로 짝짓기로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이제 카타르 행동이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이 카타르가 생각보다 오래전부터 이제 여기저기서 은밀하게 테러 활동을 좀 해온 것 같아요. 근데 심지어 9.11 테러와도 연관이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9.11 테러에 물론 빈라덴이 저지른 것이죠. 근데 9.11 테러의 그 설계자, 그 작전 기획을 누가 다 그 비행기나 이거 어떻게 하고 병참하고 이런 거를 누가 짰냐면 바로 그 유명한 칼리드 셰이크 모하메드, 이른바 KSM이라고 하죠. 저 양반인데 저 양반이 뭐 하는 사람이냐면 카타르 수자원공사 엔지니어예요. 거기서 이제 이런 작전 기획을 했고 테러 기획을 하다가 이제 미국이 이제 테러와의 전쟁 지하수 선포하면서 이제 카타르에서 이제 뭐 파키스탄, 뭐 이라크 왔다 갔다 하면서 잡혔어요. 그래서 지금 관타나모 뭐 그 수용소에 있고 바이든 행정부에서 이제 석방 조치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걸 이제 국무부하고 법무부하고 국방부가 반대해서 겨우 막긴 했는데 아직까지 지금 수감되어 있는데 이 KSM 그 테러와 전쟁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 KSM의 그 악명 높음을 다 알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의 모든 테러 기획은 이 사람 머릿속에서 다 나왔거든요. 그래서 거의 악마적 존재인데 이게 카타르의 어떤 그 본부에서 커왔다. 그걸 그 아까 얘기했던 1373호 harboring terrorist를 한 거예요. 은닉해 준 거예요. 카타르가. 그래서 카타르는 이스라엘한테 맞아도 할 말이 없어요. 지금. 이런 과거 전력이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 일전에도 카타르가 테러 세력들의 자금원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근데 수니파, 시아파 가리지 않고 이렇게 테러 세력들을 지원하나 봐요.
그러니까 하마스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수니파 계열, 그러니까 하마스 당연히 하고요. 팔레스타인 계열 여러 가지 알악사 뭐 여러 가지 다 지원하고요. 헤즈볼라, 시아파도 하고요. 알카에다 당연히 하고 HTS 지금 시리아 수장, HTS, 탈레반, 하카니 네트워크 모든 저 관련 금융 총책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미국이 이제 달러로 패권으로 금융이 있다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역할을 하는 게 얘네 카타르예요. 이란의 그 비자금, 이란 그 호메이니 최고지도자의 비자금, 자금 총책 다 카타르가 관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금융 테러 금융의 본산이 카타르라고 하는 거고. 근데 실제로 현재 시리아 수면 아래에서 이제 베두인족을 지금 지원하고 있어요. 그 이스라엘 동맹인 드루족이 있는데 드루족에 대한 공격을 누가 했냐면 베두인족을 돈으로 이제 병참이나 금융 지원을 하고 카타르가 직접 시리아 현지 무장 세력도 징집을 해요. 이스라엘과 대립시키기 위해서 IDF의 저항 전선을 펼치는 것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수면 아래에서는. 그러니까 겉으로는 뭐 이렇게 뭐 국제사회 이론인 것처럼 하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그 이슬람 칼리프를 위한 그 테러 세력들을 지원하고 병참 지원을 이 카타르가 이거 어떻게 보면 리베로처럼 다 돌아다니면서 지원하고 있는 것이죠.
아니 근데 뭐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 때는 뭐 그렇다 치는데 지금은 트럼프 행정부인데 왜 아직도 트럼프가 어떤 뭐 제지나 뭐 그런 저지를 하지 않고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트럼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비즈니스맨 출신이다 보니까 이걸 좀 내용을 좀 알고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뒤에서 얘기하고 나오겠지만 이제 좀 이게 예산 지원이나 이런 걸 그 카타르 로비를 많이 하거든요. 공화당, 민주당 양쪽 다. 근데 거기에 뭐 공화당이 돈에 실렸다기보다는 트럼프는 약간 이런 거예요. 지금 가자지구 뭐 지금 전쟁 이제 지상전 개시했고 이제 완전 안보 통제 들어갔는데 이제 그거 개발도 해야 되고 시리아도 재건해야 되고 등등 아랍에서 이제 아브라함 협정 확대판을 만들려면 재정 지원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미국은 10원 한 장 안 내요. 카타르 니가 해. 이런 거죠. 이제 우리 밥 먹으러 갔는데 내가 일장 연설은 하고 계산은 딴 사람이. 그럼 계산이 누가 해? 카타르 네가 해. 이거거든요. 그래서 그거 알면서도 돈 쓸 창구는 이제 카타르예요. 그 뻑적지근하게 시원하게 막 아브라함 협정 확장판 해가지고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그 비용 청구는 카타르 네가 해. 그 용도로 지금 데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조금 위험하긴 하죠. 왜냐하면 수면 아래에서는 진짜 지하드 양성 그 펀딩을 어마무시하게 하고 미국 국내 정치에도 많이 개입돼 있습니다. 현재 그 뒤에 또 얘기 나오겠지만, 그러니까 약간 트럼프가 위험한 불장난하고 있지만 바이든은 약간 친이란 정책 때문에 그렇게 카타르를 에워싸고 어떤 중간 거강꾼으로 활용했지만 트럼프는 약간 돈 창구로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아무 때나 이제 자판기로 보는 것 같습니다. ATM으로. 그래서 좀 접근 방식은 다르지만 그래도 수면 아래에서의 그 테러 지원, 지하드 지원은 좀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근데 뭐 이제 보니까 중동 분쟁이 있다라고 하는 곳에는 뭐 카타르 이름이 계속해서 들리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카타르가 중동뿐만 아니라 이번에 또 아프리카까지 거기까지 손을 뻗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거기서 뭘 하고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가 여러 차례 브래드티비에서 얘기했지만 이제 이슬람 그 칼리프 제국을 완성하려면 아프리카, 중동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전 세계를 장악해야 되거든요. 지금 아프리카에 있는 모든 이슬람 세력에 대한 그 재정 지원 카타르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단에서도 지금 문제를 일으키고 있고요. 그다음 소말리아 지역에서 이제 알샤바브인가 새로운 테러 세력이 거의 뭐 괴멸 직전까지 갔는데 지금 다시 살려줘가지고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미 대사관도 뭐 피신했네, 뺐네 이 얘기가 나오고 있고, 아프리카 등지 동남아시아에 있는 모든 테러 카타르가 다 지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뭐 테러 세력들에 대해서는 계속 뭐 재정을 지원하는 뭐 그런 자금원 역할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뿐만 아니라 카타르가 미국 명문 대학에도 천문학적인 그런 기부금을 쏟아붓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근데 지금 카타르의 행보를 쭉 보니까 단순한 기부금은 아닐 것 같아요. 뭐 다른 의도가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뭐 어떤 일을 벌이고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수면 아래에서는 테러 세력을 양성하는데 돈을 쓰고 겉으로는 또 이거를 갖다 세탁을 해야 되죠. 우린 국제사회 일원이야 해가지고 어디다가 가장 돈을 많이 내요? 대학가입니다. 학술계에다가 돈을 엄청 내요. 그래서 그게 카타르가 1986년 이후로 미국 명문대에 지원한 돈이 뭐 추정치에 다르지만 290억 달러라고 합니다. 1위가 하버드, 뭐 2위 코넬, 그리고 국제정치에 어떻게 명문대에 투톱이 있어요. 조지타운 대학이랑 존 홉킨스 대학, 이게 이제 어떻게 국제정치 분야에서는 최고 이제 하버드로 여기는 데인데 여기다가도 각각 15억 달러, 12억 달러씩 매번 이렇게 지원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뭐 하냐? 뭐 중동 스터디를 제대로 공부하느냐. 얘네들 들어가서 중동에 관한 어떤 문화적 사조 이런 거 배우는 것보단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반이스라엘, 반유대주의 담론부터 배워요. 그게 중동 studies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학술적 지원을 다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걸 그럼 학술적으로 여기를 뒷받침한단 말이에요. 카타르 돈으로. 그러면 이들이 어떤 상품으로 이제 내놓은 대가로 나오는 게 친무슬림 우호 여론 학술 자료를 갖다가 배포하고 또 이론적 토대를 제공하고 기금으로 사실상 매수를 하는 거예요. 테러 이론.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반이스라엘 담론을 전파시키고요. 그럼 여기서 대학을 졸업을 하면 어디로 가느냐? 명문대 출신들이니까 국무부로 들어가고 싱크탱크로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어떻게 보면 지난 뭐 JCPOA 이게 왜 핵 협상을 가야 되는지 그 이론적 당위성이나 논문이 다 이쪽 출신들이 제시하는 거야. 이걸 가야 된다. 사실상 이란 핵 무장 프로그램이거든요. JCPOA는. 근데 그거를 갖다 학술적으로 이렇게 막 그럴듯하게 현학적으로 풀어서 조지타운이나 이런 데서 배출하고 있고, 이 싱크탱크에 진출한다는데 이게 뭐냐면 미국에는 양대 싱크탱크가 있어요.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 싱크탱크가 브루킹스 연구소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공화당은 헤리티지 연구소가 있습니다. 브루킹스 연구소의 최대 공여자가 카타르예요.
민주당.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브리핑 나오면 맨날 카타르 찬양, 혹은 이란 찬양, 이스라엘 악마, 없어져야 될 대상, 이렇게 논문이 그게 나와요, 맨날. 그거 보면서 맨날 이스라엘 욕하고 그게 언론에까지 전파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알자지라 방송도 이제 카타르가 지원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반유대 친무슬림 이 백색 세탁 전선을 갖다가 카타르가 주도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보 전쟁도 지원하고, 그다음에 병참 지원 테러도 하고, 겉으로 이거 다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뭐 그러면 이 돈을 어떻게 하냐면 자금 출처는 천연가스 팔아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우디 같은 경우도 비슷하게 해요. 뭐 골프 대회도 하고 뭐 이렇게 좀 이미지 개선. 왜냐면 뭐 MBS가 워낙 좀 험악한 사람이니까 이미지 개선하려고 우리도 서구 쪽으로 나가려고 하고 여성들도 이제 운전면허 따게 하고 운전도 하게 해요. 약간 독재 국가긴 하지만 그렇지만 이 사람들이 이제 이 사람들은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이제 오일머니를 이제 국제사회 뭐 축구 팀도 EPL 팀도 사고 이렇게 한다지만은 이미지 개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사우디를 갖다가 서구 쪽에 더 가깝게 좀 시장 경제에 맞게끔 개혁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라면, 국부를 위해서 하는 거라면 카타르는 와하비즘 전파를 위한 오일머니를 쓰는 거예요. 영향력 행사를. 그래서 결론적으로 카타르는 대외적으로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뭐 월드컵도 개최하고 이슬람에 대한 우호적인 여론도 조성하고 반이스라엘 학살 프레임을 또 전파하고 있습니다. 모든 반이스라엘 언론의 그 출처를 보면 알자지라고, 알자지라 소속 기자들이 워싱턴 포스트에 들어가가지고 또 중동 전문가 역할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이 세트가 다 어디서 오냐면 카타르에서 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면 아래에서는 반복되는 말씀이지만 칼리프 복원을 위한 재정 지원, 국제망 뭐 이런 거 다 하고 있고, 상층부에서는 이제 미국과 좋은 사이 하면서 우리는 국제사회 일원이야 세탁도 하고, 그러니까 카타르가 제일 어떻게 보면 악마적인 존재라고 볼 수 있어요. 양쪽 더블 배팅을 다 하고 있죠.
아, 진짜 그렇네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드리자면 지난번에 그 도하에서 월드컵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유대인 그 이스라엘 국민들 축구 팬들 많은데 뭐뭐로 갔어요. 막 축구 이스라엘 하는데 막 거기서 집단 린치 당하고 있거든요. 잡아다가 그냥 무조건 팬 거예요. 이스라엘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비일비재해요, 이거에. 근데 이게 언론에 보도를 안 되죠. 이스라엘 매체만 소수 보도하는데 사람들은 모르죠. 그러니까 카타르가 그 이스라엘한테 하는 폐악질은 좀 상상을 초월합니다.